짠해 짠해 짠해
어이?
짠해 짠해 짠해. 우! 이야, 짠해 이 함성 소리가 진짜 크네요, 그죠? 아니 아니야 얘들아, 진정해.
여기서 한 번 더 하면 진짜 짠해지는 거예요. <laughs> 야, 저는 이 세 곡을 할 때 정말 이 엔피아 분들의 함성 소리와 이 눈빛을 보면서 정말로 제가 마치 한 마리의 몬스터가 된 것처럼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신나나요, 여러분? 아, 저 이번 엔콘의 이 악기들의 이 사운드들이 참 너무 멋있지 않아요? 그 딱 재현이 형이 딱 스타트하면서 두구두구 따구두구 두구두구 따구두구 두구두구 딱 만약에 이게 음원이었다면 저는 어, 출근길에 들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늦지 않았을 것 같아요.
진짜 빨리 가야 될 것, 빨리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<laughs> 준비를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. <laughs> 아, 너무 신나네요. 여러분 재밌나요?
왜요, 왜요, 울어요?
아니요, 너무 재밌어가지고요.
재밌죠?
<laughs> 한 번 더를 정말 좋아하시네요. 그 우리 보여줄 게 참 많아요. 기대 안 되세요? 이대로 쭉 이어가 볼 건데 여러분들 기대 안 되세요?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기대 안 되세요? <laughs> 돼요가 너무 귀엽다. <laughs> 돼요. 자, 여러분들의 어, 청춘이 담긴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이것도 되나요? 어떤 곡이냐면요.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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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와 나는 계속. 한 번 더. 워, 워, 너와 나는 계속. Alright!